예, 김상규의 유행가 경제 시간이죠. 예, 오늘은 그리움에 목을 매는 동백아가씨, 잘 아시는 노래죠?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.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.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아가씨 가신님은 언제 그늘 아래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. 예, 이 동백아가씨 아주 유명한 노래 아닙니까? 이 노래는 바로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한산도가 작사했습니다. 그리고 백영호가 작곡했죠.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너무나, 너무나 유명한 바로 이미자입니다. 바로 이미자가 노래한 바로 대중가요죠. 이 노래에서 살필 수 있는 이 사회경제적 이야기는 어떤 것일까요? 바로 그리움이죠. 그리움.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.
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기다리도 기다리도 오지 않을 사람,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긴 세월 동안 밤이 찾아올 때마다 외로이 홀로 앉아서 가버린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, 애타게 그리는 여인의 심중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, 다음으로는 바로 한이죠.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. 바로 여기서 보듯이 이루지 못한 사랑에 대한 여인의 깊은 한과 애상적인 느낌을 이 노래는 잘 표현하고 있죠. 이 동백 아가씨의 한과 관련된 사연은 가수 이미자 씨가 다음과 같이 바로 역설하고 있는 것을 잘 살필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동백 아가씨가 그렇게 사랑받은 그는 우리의 한과 정서를 잘 표현한 지극히 한국적인 노래이기 때문이라는 반증입니다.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내 음색과 창법은 일본인은 할 수 없는 가장 한국적인 것이라고 자부합니다. 이렇게 이미자 씨가 이야기했습니다. 가슴을 도려내는 듯한 아픈 마음, 가신님이 남기고 간 사랑, 아직도 곁에서 향기를 풍기던 코끝을 스쳐가는 가버린 여인의 채취, 연인의 채취, 생각하고 느끼고 그리워할 때마다 미칠 것만 같고, 그리고 그 애틋한 기름에 지쳐서 흐느껴 울기도 하지만은 지워지지 않고 더욱 보고 싶고 더욱 달려가서 뜨거운 포옹 속에 한없이 울고만 싶은 찢어지는 이 애달픈 심정, 그것은 빨갛게 멍이 든 동백꽃 같은 버림받은 여인의 애상이 아니라 할 수가 있겠습니까? 바로 오늘 또 빨간 멍울을 바로 이 깊은 사연의 뜻 안고 있는 이 동백꽃처럼 이 밤이 지새도록 가슴 깊이 묻어둔 채 슬피 흐느껴 울어야 하는 여인의 영원한 아픔, 바로 그것은 바로 전통사회로부터 오늘의 지식정보사회에 이르기까지 이어져 내려온 한국 여인들의 한 일이 아니겠습니까? 이 동백꽃 아가씨, 이 동백 아가씨의 이 저면에는 바로 애절한 한이 겹겹이 쌓여 있음을 바로 이제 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이 다음은 바로 이 왜색에 대한 오해죠. 왜색. 바로 이 동백 아가씨가 방송 금지 처분을 받은 이유는 왜색, 즉 일본 엔카의 곡조로 작곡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동백 아가씨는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문화예술윤리위원회에 의해서 방송 금지가 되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제작, 판매, 공연까지 금지되는 세칭 사형 선고라는 가혹한 처분을 받게 되었지요. 이것에 대해서 이러한 이 왜색에 대한 오해, 이것 때문에 바로 가수 이미자는 바로 다음과 같이 그 반론을 제기하시며, 왜색이라니, 그건 한 음악인은 그 일본인 스스로도 퇴폐적이라고 외면하는 엔카 중에서도 가장 천박한 스타일과 창법을 모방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럼 결국 일본인들이 그렇게 천시하는 노래를 우리나라 국민들은 온 나라가 떠들썩하도록 좋아했단 말입니까? 그것은 우리 국민 모두를 모욕하는 말과 다를 바 없습니다. 전 일본 작곡가 협회장이었던 하토리 료이치 씨가 오히려 동백 아가씨는 가장 한국적인 노래로 엔카와는 다르다 라고 바로 공식 발언까지 했습니다. 이것과는 바로 너무나 이 대조적인 것이다 할 수가 있겠죠. 당시 문화, 예술, 방송 내용을 심의하던 관련 기관으로부터 이처럼 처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동백 아가씨는 대정부 시위라도 하듯 줄기차게 또 집요하게 그리고 더욱 강렬하게 한국 국민들의 가슴마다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죠. 예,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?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. 예.